불국사와 석굴암에서 사진만 찍고 가셨다고요? 벌써 다 둘러봤다고요? 그런데 한 번쯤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누가 어떤 이유로 만들었길래 1200년이 지난 지금도 많은 사람이 찾아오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선정되었을까요? 이곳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야심한 밤, 통일신라의 대부호이자 재상인 김문량이 밤산책을 나왔네요. 어? 갑자기 밤하늘의 달이 말을 걸어왔어요. 모량리의 대성이라는 아이가 너의 집에서 다시 태어날 것이다. 어? 정말로 아들이 태어났어요. 달님은 자기 말을 증명하듯 아이의 손에 대성이라는 금패도 쥐어줬어요. 이거 참 놀라운 일 아니겠어요? 깜짝 놀란 김문량은 이는 분명 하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고는 아이의 어머니를 찾아주기로 했어요. 김문량은 모량리의 경조라는 가난한 여인의 아들 대성이 얼마 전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는 이제는 자기 아들이 된 대성에게 전생의 어머니를 찾아주고 봉양하게 했어요. 대성은 전생과 현생의 부모를 모시고 늠름한 청년으로 자랐어요. 어찌나 용감한지 대성은 사냥을 즐겼는데 어느 날 토함산에서 곰 한 마리를 사냥했어요. 아니 그런데 매일 밤 대성의 꿈에 곰이 나타나 나를 왜 사냥했느냐 하고 따져 물었어요. 겁에 질린 대성은 곰에게 진심으로 사과했고 곰은 자신을 기리는 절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대성은 사냥을 금하고 곰을 잡은 곳에 장수사라는 절을 지었어요. 이 사건으로 부처님의 마음을 이해한 대성은 현생의 부모님을 위해 불국사를, 전생의 부모님을 위해 석굴암을 세웠답니다. 불국사는 이름 그대로 부처님이 사는 나라를 현실 세계에 옮겨놓은 절이라는 뜻이에요. 통일신라 사람들은 괴로움이 없고 즐거움만 있는 극락정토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 사는 신라 땅이라고 생각했대요. 삼국을 통일한 신라 사람들의 자부심, 우리도 이어나가면 좋겠죠? 석굴암은 토함산의 돌로 만들어진 석굴사원이에요. 처음에는 석불사라고 불렀는데 불국사에 속한 암자가 되면서 석굴암이라 고쳐 부르게 되었답니다. 당시 절은 대다수 나무로 지었지만 석굴암은 돌로 쌓아서 지었어요. 심지어 자연 그대로의 바위산을 파고 들어간 것이 아닌 수많은 아름다운 돌을 가져다 차곡차곡 쌓아 조각했다고 해요. 이처럼 석굴암에는 우리의 상상보다 훨씬 더 많은 정성이 들어갔어요. 이처럼 불국사는 단순한 사진 명소가 아니에요. 석굴암 역시 심심한 돌덩이가 아니고요. 역사적, 문화적 가치로 1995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까지 등재된 불국사와 석굴암. 관심을 가지고 바라본다면 먼 나라 이웃나라 이야기가 아닌 우리의 이야기를 볼 수 있답니다.